이렇게 반갑게 뵙게 되고 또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해주신 주최 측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이제 만날 때마다 사실은 말씀이 계신 분들은 기쁘죠.
음.
말씀이 없으면 서로 어떤 인격적인 면에서 이해관계로 만나는데 말씀 안에서 만나는 것은 서로 사랑의 관계예요. 이제 우리가 이러한 만남 속에서 각자 각자가 깨달은 말씀, 그리고 자기 안에 와져서 실제로 되어서 사는 삶을 증거해낼 때 우리가 서로 공감이 되잖아요.
아멘. 음.
이제 그러한 말씀을 오늘은 제가 주제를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으로 잡아봤습니다.
아멘. 아멘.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은 원어로 보면 수정이 크리, 크리스탈로스인데 얼음이에요. 투명성을 말하거든요. 투명한 안에 맑음이 빛이에요. 빛나는. 그러면 투명성이라는 건 뭐죠? 서로 우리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본다 그러잖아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 전에는 너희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했는데 이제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본다. 그러면 이렇게 나타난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걸까요? 얼굴 안에 있는 골이죠. 얼굴 속에 있는 골수를 서로 맞비춰 보는 것이 하나님과 주와 나가 맞비춰 보는 것이고, 아버지와 아들이 맞비춰 보는 것이고, 신랑과 신부가 맞비춰 보는 이제 그러한 삶이죠. 그런 속에 우리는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이라고 하면은 생명을 살리는 말씀이잖아요.
아멘.
아멘.
생명을 살리는 말씀이 강이 되었다. 강이라는 것이 빠르게 흐른다는 의미예요. 그러면 살아, 살게 하는, 살리는 말씀. 아담은 산영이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살려주는 영이 됐다고 그러잖아요.
아멘.
그러면 우리들이 내는 말씀이 살려주는 말씀이 돼야 되잖아요.
아멘.
그 말씀이 빠르게 흘러서 지금 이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되게 하는 말씀이 되어져야 산자의 말씀이잖아요.
음.
아멘.
이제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다 허락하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듣고 보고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받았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는 시청각이에요. 시청각인데 지금 아까 앞에서도 우리 김정태 목사님께서, 존경하는 김정태 목사님께서 에이아이 말씀하셨는데, 지금까지 온 그 에이아이의 그 안경을 끼고 하는 것이 청각과 시각은 됐는데 감각이 안 돼, 촉각이 안 돼서 그것이 흥미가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음, 감사.
그래서 만진 것처럼 그 느낌이 와야 되는데 흥미를 잃는다는 거예요.
음.
그런 속에서 우리가 시청각 교육하잖아요. 이제 그런 속에서 우리는 실제로 하나님 자체를 말씀을 듣고 실제로 그분을 보고 그와 하나 된 나를 감각해서 실제로 살아내야 되잖아요. 이것이 지금까지 온 종교성 안에서는 계속 영상으로 떴어요. 허상으로 떴어요. 가상세계로 되어 있었어요. 그 자체가 지금은 가상세계가 현실세계로 오르고 내리고가 되고 있는 현실도 그래요.
아멘.
우리 기독교인들이 가상에 있는, 영상에 있는, 하늘에 있는 그 자체가 본 자체인데, 실체인데 그것이 주객이 전도돼 있었거든요. 이제 나타난 나가 바로 허상이고 안에 있는 근본의 하나님 자체와 내가 하나인 그 자체가 실상인데 그것이 바뀌어 있던 것을 이제는 바꾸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머리를 바꾸는 거예요. 이 머리가 바뀌어야 율법 십계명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이 머리가 안 바뀌었기 때문에 바, 지키지를 못해요. 왜? 인간은 희노애락 애증욕 속에 살 수밖에 없고 생사유무 자타로 되어 있고 또 그런가 하면은 생로병사가 있잖아요. 그런 상대적인 세계로 되어 있어서 계속 있냐 없냐 되냐 안 되냐 사느냐 죽느냐 악하냐 선하냐 진실하냐 거짓하냐 이런 상대 세계에 살 수밖에 없거든요.
아멘.
그렇게 프로그램화된 나가 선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한 나를 놓고 근본 하나님 생명이었던 나를 발견해서 부활시키면 머리 자체가 바뀌어버리는 거잖아요.
아멘.
하나님 자체 머리가 되잖아요.
아멘.
그 안에서 모든 예정섭리, 작정 선택을 다 했잖아요. 그러한 내가 오늘 부활책으로 나와져서 그 안에서 함께 예정 섭리했고 함께 작정 선택했고 함께 모든 십자가, 십일조, 십선화, 십세하를 다 이루신 예수님과 함께 된 나라는 존재가 됐을 때 그 안에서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루어지는 시대잖아요.
아멘.
아멘.
이러한 우리들이 이 자리에 있어요.
아멘.
그러한 나가 나인 거예요. 그러한 나를 찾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나타난 많은 문화 문명 속에서 유리방황하면서 살아요. 왜? 삶이라고 하는 것에서 계속 쫓아다녀야 되니까, 이 목숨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 자체는 이 목숨은 옷과 같은 거잖아요.
음.
지금 나와 있는 이 내가 얼마나 귀하냐면 이 육체가 있는 나에서만 선택이 가능한 거예요. 자율적 선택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엄청난 축복이에요. 그전에는 피조로 살 수밖에 없었거든요. 지어진 인형처럼 프로그램화된 대로 살아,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시대는 하나님과 나는 하나라고 하는 예수님이 선포한 그 말씀이 나화되어져서 모든 것을 자조로 스스로가 스스로인 나는 나다 하신 엘로힘 예호와 여호와처럼. 그런가 하면 예수님은 뭐라 그랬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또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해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딱 밝힌 그 자체가 자기 자신을 밝힌 거잖아요.
아멘. 아멘.
우리들 각자 안에서 그러한 나를 밝히고 그러한 나가 나임을 스스로 자증하고 자증된 안에서 서로 사랑의 삶은 절로절로 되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안다는 그날이 오늘날이 된 것이기 때문이죠. 그 오늘날은 바로 우리들 나 하나의 이 사람은 앞, 앞에 왔던 전 인류, 그런가 하면 인류를 인류되게 한 하나님 자체가 이미 내 안에 와 있잖아요. 그런가 하면 앞으로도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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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그 생명도 우리들 각자 안에 있죠. 이런 속에서 우리가 나가 하나인, 온전한 하나가 하나가인 하나를 발견하면 그냥 자체 사랑은 되어지게 돼 있잖아요. 이런 속에서 우리는 아까 앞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율법시대 지났고 은혜의 진리시대도 지났고 생명의 성령시대도 지나서 이제 하나님이 현존하는 하나님 자체 자조 자체의 시대입니다.
아멘.
이러한 시대에 우리가 정말 우리가 걸어온 길은 달라요. 믿음의 과정도 달라요. 그러나 근본 하나님 자체 안에서는 한 생명의 한 형제자매 한 가족이잖아요.
아멘.
그러한 생명사랑이 더욱더 충만하기를 간구하면서 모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